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조금 하락이 나왔죠. 조정이 나왔고, 음, 어제 미장에서 나스닥 그리고 필라 반도체가 좀 어느 정도 음, 하락을 하면서 우리나라까지 계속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어, 오늘 코스닥이 오전에 좀 많이 빠졌어요. 그 이유는 어제 이제 트럼프가 전기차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발언을 많이 했죠. 이제 자기가 당선되면 전기차 보조금 없앤다부터, 그리고 뭐 중국에 다 넘겨주겠다. 그쵸? 전기차 그냥 너네 해라. 뭐 이런 발언들을 하면서 테슬라가 많이 안 좋았고, 그 테슬라는 이번에 그 차량 인도량이 많이 감소하면서 어 약간 악재가 두 개가 있었죠. 그런 식으로 테슬라가 많이 빠졌고, 어제 바이오가 투심이 지금 얼어 있는 상태에서 오늘 저렇게 그 미국 전기차까지 안 좋았으니 이제 우리나라 이차전지 애들이 오전에 좀 많이 하락을 했고, 그래서 오늘 코스닥이 오전에는 되게 좀 많이 하락을 하다가 그래도 이제 한 점심 지나고서부터, 아니 한 열 시 넘어서부터 계속 조금씩 올라오더니 그래도 저점 대비 어느 정도 반등은 나오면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아, 진짜 이거 완전 이거 하락장 분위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뭐 오늘 그 바이오 애들도 어느 정도 또 반등을 해줬고 해서 다행히 잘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저는 오늘 수익으로 나왔고, 음, 이런 장에 어떻게 또 매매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을 매야, 매매해야 될지, 그리고 내일 또 어떤 효자 종목이 있을지 오늘 영상에 또 답이 있겠죠? 자, 바로 들어갈 건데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월 삼일 국내 증시 요약이에요. 미장이 안 좋아도 잘 버티는 반도체 테마. 진짜 반도체는 잘 버텨요. 삼성전자 때문이겠죠. 그래서 반도체는 잘 버티고 있고, 오늘 바이오에서 또 요거 나왔죠. 요거 급락 후 반등 요거 나왔습니다. 그래서 HLB 그룹에서 오늘도 장난질하는 바이오 세력놈들. 그래서 근데 HLB는 바로 주가를 이렇게 회복을 해줬어요. 어느 정도. 어제 삼천당 제약은 빠져서 뭐 반등 살짝 하고 이렇게 저점 계속 하락이었지만 오늘 HLB는 확실히 끼가 좋아서 그런지 반등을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카르텔 놈들이 오늘은 또 여기서 장난질을 해댔고, 어, 어제 바이오 여파로 단타 개미들이 조금만 올라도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와요. 이건 바이오 테마 말고 모든 테마에서. 근데 예외가 있어. 반도체 테마에서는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은데, 어, 원래는 지금 제가 반도체 이거 빼면은 거의 하락장 느낌이라고 했죠. 장 분위기가. 그래서 반도체 아니었으면 진짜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다행히 이제 반도체가 버텨줘서 그나마 좀 지금 다행인 것 같고, 자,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매매를 할 때는 반도체는 좀 덜 타이트하게 봐도 돼요. 반도체 테마는. 하지만 반도체, 반도체 테마가 아닌 다른 테마를 매매할 때는 확실히 방망이를 진짜 짧게 잡아, 잡아야 돼요. 저도 오늘 굉장히 짧게 잡고 매매를 했습니다. 어제 시나리오대로 비중은 크게 들어가서 짧게 먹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조금 괜찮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또, 어, 이제 종목별로, 음, 급락하는 종목도 너무 많고, 잠깐 자리 비울 때 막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이런 게 이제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탑 로스 꼭 걸어두시고, 직장인분들 잠깐 못 볼 때 있죠. 이럴 때 항상 긴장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럴 때는 내가 뭐 주식을 다 정리하고 나중에 다시 잡아도 돼요. 당일날 좀 오를 수 있는 애들로 잡아서 매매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이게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당분간은 반도체 테마 빼고는 이런 식의 매매를 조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뿐만 아니고요. 다른 단타개미들도 다 그렇게 합니다. 그걸 어떻게 아냐면 오늘 호가창에서 너무 느꼈어요. 너무. 그냥 개인들이 얼었어, 지금. 얼어있어. 그래서 좀만 올라가도 매도세 엄청 나오고 휩소 진짜 많이 나오고, 휩소가 뭐냐면 자, 차트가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올라가는 추세건 하락, 하락하는 추세건 이런 식으로 추세를 만들어요. 분봉상에서. 그러다가 뭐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자기 급등 이렇게 하는 경우 있죠. 추세를 깨고 갑자기 급등이 나온다. 이러다가 바, 바로 하락. 이런 거. 이게 휩소라고 하거든요. 아니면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상승했다가 박스권을 만들어. 조정이 나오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다시 상승할 것 같아. 박스권을 깨고 상승할 것 같이 하다가 돈이 막 들어옵니다. 호가창에. 그러다가 매도세. 오늘 이런 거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이걸 휩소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효자방에서도 계속 요거를 설명드렸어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투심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오천억 넘게 터진 종목들한테서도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은 반도체 테마 아니면은 진짜 타이트하게 잡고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 다음 주 바이오 아마켓, 아, 이번 주 그리고 삼성전자 그 잠정 실적 그거 나오고 나서 또 뭐 반도체 애들이 좀 더 하락을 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겠죠. 반도체는 지금 계속 많이 올랐으니까 그 잠정 실적 나오면 또 우리나라 K증시 특징 뭐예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어? 너네 이제 뭐 재료 없잖아 이러면서 또 하락을 할 수 있어요. 하루 이틀 정도. 근데 이 분기까지는 그래도 반도체는 괜찮을 것 같이 보이는데 그래도 그런 조정 나올 때 또 다시 노려보면 되고, 아무리 어 그 내가 종목을 매매할 때 이 종목이 앞으로 전망이 좋아도 음 아무 데서나 잡는 게 아니고 최대한 낮은 차, 타점에서 잡으면 유리하겠죠. 어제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어, 말인데 반도체나 바이오 꼭 그렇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세 테마가 뭐가 있었냐면 일단 신규 상장이 굉장히 강했어요. 신규 상장이 강하다는 건 뭐예요? 장이 안 좋을 때 헤지 역할을 하죠. 헤지 역할도 하고 또 바이오, 이 코스닥이 얼어 있었잖아요. 바이, 그 코스닥의 양대 산맥인 바이오와 그리고 이차전지가 얼어 있어서 그런지 신규 상장 쪽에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반도체, 반도체 테마는 오늘 그 유리기판이랑 웨이퍼 이런 쪽 애들이 강했죠. 그리고 중동 리스크, 그 어제 이스라엘에서 그 이란 저기 간부들 사망했죠. 그래서 그거 중동 리스크가 있었고, 또 전해액, 전해액은 얘 그 엔켐 있잖아요. 엔켐, 솔브레인 홀딩스 이런 애들이 있는데 왜 올랐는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엔켐이 오늘 시원하게 올라주면서 이쪽에서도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죠. 그리고 데이터 센터도 어 오전에는 괜찮다가 오후장, 오후장에는 조금 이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도 강했다. 그리고 화장품 테마는 그저께 강했다가 어제 완전 다 죽었다가 다시 오늘 반짝했고요. 비대면 진료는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강했죠. 자, 약세 테마는 오늘도 바이오는 약간 약한 흐름이었어요. 그리고 로봇도 마찬가지로 약한 흐름이었고, 이차전지는 그 테슬라랑 트럼프 때문에 어, 당연히 오늘 좀 많이 빠졌죠. 그리고 신, 신재생 애들도 오늘 약한 흐름, 샤오미 전력 테마까지. 그러니까 오늘 뭐 사실 최근 강했던 애들, 뭐 바이오, 신재생, 샤오미, 전력 이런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약했어요. 그리고 오늘 뭐 전해액, 화장품, 비대면 진료 이런 애들은 사실 뭐 아니다. 전해액은 그래도 그 엔캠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얘네들은 사실 뭐 우리가 매매를 할지 모르겠어요. 이, 이런 쪽으로는 수급이 너무 안 쏠리기 때문에 일단은 알려드리긴 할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저는 매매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계 증시는 지금 보합 상태. 나스닥은 어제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 마감, 필라 반도체는 마이너스 일 점 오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 마감, 코스닥은 마이너스, 잠 이거 맞나? 어, 코스닥이 덜 빠졌네요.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네요. 나 왜 오늘 코스닥이 더 많이 빠진 줄 알았지? 코스닥이 오전에 진짜 많이 빠졌었어요. 아이고. 코스닥 볼까? 분봉으로 보면 오전에 많이 빠졌다가 시가까지 올라오면서 코스피는, 아, 코스피가 오후장이 많이 빠졌구나. 코스피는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사실. 그냥 삼성전자만 봤거든요. 삼성전자가 오늘 그래도 잘 버텼잖아요. 이런 고점에서 어, 도찌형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는데 잘 버텼어요. 그래서 코스, 코스피도 이렇게 안 좋은 줄 몰랐네. 아무튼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매매를 했냐면 일단 시가는 흥아해운을 했어요. 아, 흥구석유. 흥구석유를 했고 어, 얘는 그냥 백 퍼센트 다 들어갔습니다. 백 퍼센트 다 들어가서 잘 먹고 나왔어요. 뭐 삼 퍼센트부터 칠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종목 말고 그냥 풀로 다 들어간 거예요. 풀로 다 들어가서 <laughs> 이렇게 먹고 나왔고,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초록색이 시가인데 살짝 위잖아요. 우리 효도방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처음 사고 어, 갭이 생각보다 별로 안 떴어. 지금 미장도 안 좋고 세계 정세도 약간 불안정해. 그리고 그 유가도 올랐다는 기사가 있고, 그래가지고 어? 육 퍼센트밖에 안 떠? 저는 브이아이 시작할 줄 알았거든요. 이거는 무조건 삼 퍼센트 이상 먹겠다 라고 해서 살짝 샀다가 호가에 돈 막 들어오는 거 보고 그냥 계속 클릭해가지고 시장가로 계속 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 더 했는데 한번 이렇게 하락했을 때 여기서 고점 찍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샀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거의 오십 퍼센트 아니면 비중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갔어요. 아, 좀 과한가? 해서 여기서 빨리 끊었고요. 여기서는 한 일 점 오 퍼센트 밖에 못 먹은 거예요. 요거 이렇게 먹고 여기 S 뒤 앞에 B가 보이죠? 여기서 다시 해서 여기서 이제 요, 요거는 손절 요렇게 여기 B 하고 어? 아, 아닌 것 같아 해서 비중 줄이고, 이제 여기 물량 아직 남아 있었거든요. 여기 시가에다가 걸어놨는데 시가 올리자마자 아, 이거 그냥 날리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손절하고, 그리고 요건 한 주, 여기서는 한 주를 다시 매수를 했고요. 시가를 돌파할 때 다시 매수를 해놨고, 여기서 요것도 손절을 한 거예요. 빨리 끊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 먹고 한 번 이렇게 손절을 한 거죠. 여기 한 번 손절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먹은 게 크고 이 뒤에는 당연히 비중은 줄여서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여기서는 오십 퍼센트만 했어요. 오십 퍼센트. 시가에는 너무 좀 저는 십 퍼센트까지는 무조건 가지 않을까 확신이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 먹고 나왔고, 얘가 오늘 수익이 제일 잘 났어요. 그리고 필옵틱스, 얘도 괜찮았거든요. 여기서는 우리 효자방 음성톡 할 때 일단 제가 미리 좀 사놓는다고 했어요. 제가 원했던 구간은 이만 육천 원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보고 들어가려고 했었어요, 원래는. 그래서 어, 효자방에서 얘가 오늘 오전부터 굉장히 빨리 올랐고, 필옵틱스는 제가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강조를 했어요, 얘를. 그래가지고 얘는 그 제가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얘는 신고가였잖아요. 신고가에서 이음봉인데 지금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야. 여기 시-, 여기 돌파를 할 때 못한 걸. 어, 못한 게 너무 아쉬워서 얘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효자방에. 그래서 여기서 미리 먼저 잡아놨었습니다. 미리 잡아서, 왜냐면 여기서 반등 나올까봐. 반등 나오면은 저는 바로 하자고 하려고 했어요. 근데 반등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또 이만 육천 원까지 오지도 않아. 그래서 어, 계속 횡보 흐름이네. 근데 뉴스가 괜찮아. 어제 그 에이엠디 유리기판 뉴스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여기 횡보 나오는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를 샀습니다. 오늘 무조건 오십 퍼센트 아니면 비중 백 퍼센트예요. 이렇게 했고, 여기서 한 삼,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먹고 나왔어요. 이거 먹고 나왔고 깔끔하게. 아까 말씀드린 휩소 이런 고점을 박스권 깨고 올라가는 척 하자마자 바로 꽂았죠. 그래서 여기서 안 팔았으면은 여기서 또 거의 본전이나 본전에서 나왔겠네요. 그래서 잘 팔고 나왔고, 이게 작아 보여도 삼, 사 퍼센트는 됩니다. 이렇게 먹고 나왔고, 그리고 와이씨캠 얘도 사-, 얘도 유리기판이죠. 얘는 오늘 특징주를 붙여줘서 얘가 잠깐 필옵틱스가 대장이었는데 대장을 역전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이 퍼센트 정도? 첫 눌림이에요. 이 기사 달고 이렇게 쭉 올라갔고, 여기서 첫 눌림 이렇게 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그리고 어, 이렇게 한 것 같네요. 아, SK이터닉스 얘도 괜찮았지. 근데 얘는 깔끔하지는 않아요, 매매가. 그러니까 얘는, 어, 최근에 그 지금 지수가 안 좋고 지수가 안 좋은데 상한가를 벌써 두 번이나 이렇게 갔잖아요. 첫날도 상한가였죠. 첫날 상한가였나? 어, 첫날도 상한가였고 삼 연상이에요. 삼 연상. 삼 연상 나오고 오늘도 고점을 찍었어. 고점을 찍고 여기까지 빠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야, 이거는 아무리 신규 상장을 내가 좀 안 한다고 해도 이건 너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서 얘를 한 건데, 뭐 여기서도 이렇게 이게 지금 작아 보여도 얘가 지금 여태 많이 올라와서 삼, 사 퍼센트씩 여기서 계속 먹은 거예요. 먹고 나서 여기서 먹고 나중에 이제 제가 쉬러 가기 전에 여기서 비중을 줄여놨어요. 거의 다 팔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많이 줄이고 여기서 이제 거의 다 팔고 살짝만 남겨놨는데 쉬러 가자마자 여기 종가에서 매수가 됐다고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시 와서 앉아서 봤는데 이만 원을 저는 마지노선으로 봤습니다. 근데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게 팔 퍼센트예요. 그쵸? 그래서 아, 이거 괜히 또 계속 흐르겠다. 지금 장 분위기 안 좋아서 계속 흐르겠다 싶어서 여기서 반을 날렸습니다. 일단. 그리고 얘가 일단 두 번이나 먼저 그 수익을 줬기 때문에 그러면 나머지 물량을 만 구천 원까지만 볼까 이랬어요. 왜냐면 여기서 사실 이거 울리면서 바로 손절을 하려고 했었어요. 여기 조금 물량 적은 거를 이거 울리면 바로 이제 손절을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이제 바로 이렇게 매수가 되면서 바로 떨어지면서 이게 체결이 됐고, 여기서 좀 당황을 했죠, 저도. 그래서 아, 만 구천 원까지 볼까 그러다가, 근데 얘가 다행히 또 바로 이만 원을 이렇게 올라와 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는 이제 약수익에서 어 이제 비중을 줄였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한 팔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 평단이 한 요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팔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손절을 했지만 여기서 이제 복수를 해서 다행히 괜찮게 매매를 한 거죠. 요거 마지막은 한 주예요, 한 주. 이렇게 오늘 저는 이게 매매가 다예요. 뭐 많지 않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날이랑 봤을 때 달라요. 확실히 빨리 끊어 먹죠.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비중 그냥 크게 들어가서 빨리빨리 끊고 먹고 나오는 그런 매매를 오늘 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비중 삼십, 삼십, 사십 퍼센트 이게 아니고 오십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 근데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초보자분들은 삼십 퍼센트로 연습을 해도 돼요. 연습을 해도 돼. 삼십 퍼센트로. 대신 물리는 종목이 있으면 물 타지 마십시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물 타지 말고 손절을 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야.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사실 여기서 제가 이제 다 끊고 다 손절을 하고 이만 원에서 다시 들어갔어도 돼요. 왜냐? 이것도 휩소거든요. 이만 원을 깼다가 다시 올랐잖아요. 이런 round figure를. 일부러 세력이 이런 이만 원 round figure 깨면은 개인들 손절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일부러 지지선을 깨진 다음에 다시 올라온 거죠. 그러면 얘를 계속 보고 있었다면 어? 다시 올라오네? 그럼 여기서 다시 들어갔어도 돼요. 여기서 손절 다 하고. 그러면 여기서 더 많이 먹을 수 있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한 이거 고점 대비 너무 많이 떨어져서 거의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였거든요. 만 구천 원. 그래, 만, 그 만 구천 원까지만 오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다행히 반등이 잘 나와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식은땀이 날 뻔했지만 그래도 잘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도 뭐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비중 적게 아니면은 어 뭐 열 주 혹은 한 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또 적응되면은 나중에는 또 쉬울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뉴스를 이제 체크해봐야겠죠. 일단 전 세계 증시는 지금 뭐 보합이에요. 오늘 아시아 증시는 좀 안 좋았고 유럽은 지금 괜찮죠. 금은 지금 계속 올라가 이천삼백 달러. 브렌트유도 오늘 지금 거의 구십 달러 앞두고 있고 구십, 구십 달러 넘으면 또 백 달러 뭐 이런 기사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천삼백오십 원대. 이렇게. 그리고 지금 아, 장이 시작했겠네요. 열 시 반이 넘어서. 음, 지금 뭐 나스닥은 약보합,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살짝 하락을 하고 있죠. 테슬라 오늘도 빠지고 있네요. 필라 반도체는 인텔이 오늘 좀 많이 빠지는구나. 인텔. 음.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삼월 어, 에이디피 비농업 부분 고용 십팔만 사천 건, 시장 예상치 상회. 요거는 제가 영상 만들 때 이게 뉴스가 나와서 가져왔는데, 신규 일자리 고용은 십팔만 사천 건으로 예상치인 십팔만, 아, 십사만 팔천 건을 크게 상회했다. 고용시장은 여전히 견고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해석이 나온다. 고용시장이 안 좋아야죠. 안 좋아야지만 금리 인하가 더 빨리 될 수 있습니다. 왜냐? 고용시장, 시장이 지금 견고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일을 하고 이러면 지금 금리 인하, 인하가 지금 지연될 수도 있다는데 연준이 또 이걸 빌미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고용시장이 안 좋아야지 약간 금리 인하 시기가 더 빨리 올 텐데 이런 거는 약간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지금 미장, 미장에서 이거 크게 반응 안 하는 것 같아요. 아까 미선물도 지금 거의 비슷했거든요. 영 점 이삼 퍼센트 비슷했는데 크게 아직 반응을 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뭐 내일 우리가 일어나 봐야 알겠죠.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트럼프 전기차는 다 중국이 만들 것. 임기 첫날 보조금 폐기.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제 이제 테슬라가 많이 빠졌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 테슬, 아, 이 그 원래 트럼프는 유명하죠. 이 화석연료 이런 쪽으로 미는 거를 유명하고, 바이든 이제 바이든 쪽이 그 친환경 그렇게 정책을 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트럼프가 어제 좀 세게 발언을 한 거죠. 그리고 어제 요것도 있었고 테슬라 쇼크. 그래서 오늘 우리 이차전지까지 안 좋았다. 그래서 오전에 이차전지랑 바이오가 싹 다 안 좋은 모습이었죠. 근데 엔켐은 이차전지 전해액 생산업체다. 미국 정부가 해외 우려 단체를 지정하면서 주가가 급등했다. 미국은 중국 자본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투입된 기업을 에프이오씨로 지정하고 해당 기업의 부품이 들어간 전기차 보조금을 끊었다. 이에 배터리 핵심 부품, 전해액 분리막, 양극재 등 관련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다. 요거는 예전부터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요거를 왜 제가 지금 요거를 네모칸 쳤을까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지금 <laughs> 방금 전까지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는데 이러면은 사실 이차전지가 다 안 좋았어야 돼. 전해액도 안 좋은 게 맞지 않나. 그쵸? 근데 지금 엔켐은 또 오늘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 이해가 안 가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거 한탕하고 <laughs> 세력들이 한탕하고 나가려는 건지 조심해야겠죠? 아니 뭐 오늘 왜 올랐는지 특별한 이유가 안 나왔어. 그래서 오늘 좀 이제 그저께부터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오면서 오늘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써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한국 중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 거부 요청, 올바른 판단과 자주적 결정 내리길이라고 해서 최근 한국과 미국 양국이 대중국 반도체 장, 제조 장비 수출 통제 문제를 놓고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온 가운데 중국 정부가 한국을 향해 올바른 판단과 자주적 결정을 내리라고 밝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압박이 이제 중국 쪽에서도 우리나라한테 오고 있는 거죠. 이래서 혹시 내일 반도체가 안 좋은 거 아니야? 인텔도 많이 빠지고. 그래도 우리 삼전이 버텨주고 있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아무튼 요런 기사도 오늘 장 끝나고 나왔어요. 오늘 거의 여섯 시 다 돼서 나왔기 때문에 오늘 뭐 요 기사에 대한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은데 내일 어떻게 될지 봐야겠죠. AI 폰 빚봤다. 삼천, 어, 삼성전자 오 개월 만에 세계 일 위 탈환의 실적 기대 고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왔고, 요거는 왜 가져왔냐면 혹시라도 이제 AI 폰, 뭐 온디바이스 AI 이런 애들이 어, 조금 움직이는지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는 최근 그 제주 반도체가 기준봉을 이제 시원하게 세웠었고, 지금 오늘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나왔어요. 일단 일봉상. 내일 어떻게 흘러갈지, 다시 삼만 원 찍으러 갈지 봐야겠죠. 요런 뉴스가 있었고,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핵심 내용이에요. 대만 역대급 강진에 티에스엠씨도 휘청 팔백십억 날릴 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대만 강진이 있었고, 아, 이것만 봐도 좀 살벌하죠. 일곱 명 사망, 칠백십일 명 부상, 칠십칠 명 건물에 갇혀 있어. 그래서 오늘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대만에 이제 티에스엠씨가 있잖아요. 티에스엠씨가 있는데 어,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요거죠. 현지 언론에 따르면 공장 내 온라인 웨이퍼가 부분적으로 손상되는 등 일부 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된다. 대만 공상십오는 지진으로 피해를 본 작업 시간은 여섯 시간 수준으로 이 분기 실적에 미칠 영향은 육천만 달러, 팔백십억 원 수준으로 제한적이라고 추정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웨이퍼 관련주들이 오늘 굉장히 강했어요. 웨이퍼 관련 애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반사 수혜 이런 느낌이죠. 이게 이제 오늘 그 핵심 키워드고, 요걸로 오늘 갔던 애들이 좀 많이 오른 애들이 영우 디에스피 얘랑 디아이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이렇게 지금 많이 이제 올라, 올랐던 거죠. 영우 디에스피는 상한가를 갔어요. 얘가 이제 오늘 그 요런 기사가 나왔죠. 웨이퍼, 웨이퍼 펌프 쓰리디 검사 장비 국산화 개발 성공, top tier 기업과 공동 양산 추진 계획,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더 반사 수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빠른 시간에 상한가가 갔고, 내일 당연히 강하겠죠. 내일 한번 봐야 되는데 일단 일, 일봉이 너무 좀 완전 하락 추세에서 이제 처음 올라온 일봉이라 앞에 매물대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재료는 좋은데 일봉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얘를 매매할지는 고민 중입니다. 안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디아이 같은 애들이 이제 얘는 신고가잖아요. 일봉상 봤을 때 차트가 너무 좋아. 그리고 최근에 거래대금 이천억도 넘게 터진 적이 있고, 그래서 저는 디아이를 볼 것 같은데, 근데 얼마 전에도 경창산업이 그 샤오미로 그 이제 대장으로 갔었잖아요. 우리 산업이 첫날은 대장을 했는데 다음날 경창산업이 이제 대장을 했는데 얘가 더 많이 갔어요. 잡주인데. 그래서 내일 고민이에요. 잡주인데 대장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일봉이 좋은 이등주를 할 것이냐. 이게 이제 가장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 내일 분위기 보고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 요거죠. 영우 디에스피 반도체 웨이퍼 펌프 쓰리디 검사 장비 국산화 개발 성공. 요거 방금 있던 그 기사예요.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아마 그 티에스엠씨 때문에 더 강하게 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와이씨캠 반도체 유리기판 소재 삼 종 양산 테스트 상업 생산 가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기사가 나왔고, 어제 그 에이엠디에서 유리기판 기사 나왔었고, 그저께는 애플에서 유리기판 기사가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유리기판이 앞으로 굉장히 좀 이 반도체 쪽에서 성장 가능성이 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엔비디아와 인텔, 에이엠디 등 해외 기업분들, 기업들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도 유리기판 채용에 적극적이다. 지난해 일찌감치 글라스 시장에 진출을 선언한 인텔은 이천삼십 년 유리기판을 활용한 패키징 서비스를 목표로 미국 애리조나에 십억 달러를 투자해 알앤디 라인을 구축했다. 최근 애플도 유리기판 적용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조사 뭐 여기 마켓에 따르면 이천이십팔 년 팔십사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된대요. 시장 규모가. 그래서 유리기판 오늘 얘가 이렇게 붙여줬고, 유리기판은 원래는 필옵틱스가 대장이었죠. 필옵틱스가 대장이었는데 신고가를 갖고 오늘 저런 뉴스를 붙여주면서 와이씨캠이 오늘 잠깐 대장을 뺏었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 이 등으로 됐고, 시간 외에서 에이치피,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가 이제 시간 외 상한가를 갔거든요. 유리기판으로. 자, 얘가 왜 상한가를 갔을까요?
자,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반도체 유리기판 시대 열린다. 에이엠디 한국 소부장과 공급망 구축 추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앱솔릭스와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다. 에이엠디에서 분사하고 에스케이씨가 투자한 칩플랫을 통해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앱솔릭스의 협력사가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시간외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중동 긴장 고조, 우크라 러 공습, 유가 이 퍼센트 육 개월 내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이 뉴스가 있어서 제가 이제 오전에 그 흥구 석유를 시가 베팅을 했던 거죠. 근데 갭이 생각보다 진짜 안 떴어요. 이런 뉴스가 있었고, 이스라엘 새로운 휴전안 제시, 가자 지구서 전쟁 중단될까? 어제 뭐 테러 같은 거를 <laughs> 이제 해놓고 폭격을 해놓고 이렇게 또 오늘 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K-뷰티 글로벌 인기몰이 화장품 일 분기 수출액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저께 제가 화장품 기사들 보여드렸죠. 중국인들 많이 늘면서 화장품이 지금 또 관광객이 많이 넘어오면서 그러면 이제 화장품도 또 수혜를 받고 있고, 그리고 오늘 상한가 간 그 종목 중에 세화 피엔씨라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두바이 오 성급의 초호화 호텔에 입점을 했대요. 모레모라는 그 뷰티 브랜드가. 그래서 얘가 이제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뭐 브이티라는 종목, 저는 얘를 처음 들어보는데 얘가 뭐 지금 이십 년 신고가라고 합니다. 뭐 이런 애들 내일 강할 수도 있겠죠. 자, 오늘부터 전국 보건소 보건지소 비대면 진료 허, 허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오늘 요거 때문에 비대면 진료 애들이 그래도 좀 움직였죠. 링네트랑 뭐 인성정보 이런 애들. 근데 뭐 거래대금이 많지는 않고 저는 딱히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조선 선박 수주 일 위 탈환, 삼 년 만에 중국 제쳤다. 뭐 이거 뉴스 근데 예전부터 계속 있었죠. 이런 뉴스도 오늘 나오면서 오늘 조선 애들이 움직이진 않았어요. 근데 오늘 뭐 이런 뉴스까지, 오늘 뉴스는 이게 다입니다. 그래서 내일 일정은, 이번 주 일정은 제가 정리 안 했어요. 근데 뭐 중요한 게 많이 없더라고 이번 주는. 사실 사월 오일 이거 빼고는 거의 없고, 일단 뭐 내일 기재부 밸류 프로그램 해외 투자자 간담회가 있고요. 산업부에서는 원전 생태계 자금난 해소에 박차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전 내일 한번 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냥 저는 계속 바, 반도체 볼 것 같아요. 반도체 혹은 지수 안 좋으면 해지 테마. 해지 테마에는 신규 상장과 저 중동 리스크 이런 애들이 있겠죠. 중동 리스크 테마는요, 그냥 그날 대장 매매하면 돼요. 그날 대장. 뭐 해운 애들도 있고, 아니면 뭐 석유, 천연가스, 원유 이런 애들, 그쪽에서 대장만 매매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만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어 좀 확신이 있는 자리, 지지가 나오는 걸 보고 비중을 세게 들어가서 일, 이 퍼센트라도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오늘도 효자 종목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영상에서 계속 뭐라고 했죠? 강조를 했죠. 없는데 일단 뭐 알려드리면 뭐 웨이퍼 아니면은 이거 아니겠어요? 그쵸? 웨이퍼랑 유리기판 이런 식으로 보고, 아니면은 그리고 그 지수가 안 좋으면 신규 상장, SK이터닉스 뭐 이런 애들, 혹은 오늘 강했던 그 누구였지? 아이엠비디엑스, 얘 오늘 진짜 강했죠? 거래대금도 일조 넘게 터지고 시간 외에서도 좋았어요. 얘 끼가 진짜 좋아. 얘 의료 뭐 저거라는데, 아, 국내 최고 암 정밀 의료 조기 진단 플랫폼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끼가 굉장히 좋아요.
오늘 그냥 처음만 봤을 때는 이런 애들 매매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내일도 저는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가 반등이 나오는지 아마케 앞두고 지금 오늘 에이치엘비도 요게 나왔었잖아요. 근데 다 회복을 했어 결국. 그리고 반도체, 바이오, 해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해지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동이랑 신규 상장 요 안에서 계속 돌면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최근 뉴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일날 그 금요일날 삼성전자 그 잠정 실적 발표랑 아마케 이제 미국 시간으로 사월 오일에 개최를 하니까 이런 거 앞두고 종배는 모르겠어요. 저는 종배는 이제 안 하려고요. 잘 안 할 거고 해도 반도체 쪽에서만 살짝, 나머지는 안 할 겁니다. 다른 테마는 아예 안 볼 거고 최근 뉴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효자 종목은 말 안 해도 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음, 오늘 또 열심히 공부를 해봤어요. 제가 힌트를 다 드렸고 충분히 여러분들 내일 수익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내일도 효자 종목으로, 효자 종목 알려드린 겁니다. <laughs> 효자 종목으로 효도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